내 돈 투자 없이 무료로 코인을 모을 수 있는 앱테크 두 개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포모코와 도모코라는 어플이에요. 포모코는 리플코인, 도모코는 도지코인을 모을 수 있어요. 추천드리는 코인 앱테크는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포모코와 도모코는 오래된 어플로 다른 어플들처럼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적어요. 또 모은 코인의 시세 상승분도 먹을 수 있죠. 실제로 도지코인은 갑자기 2배가 상승했어요. 무자본으로 출석 체크, 이벤트 참여로 모을 수 있어서 안정적이죠. 코인이 어려우시다면 코인 말고 네이버페이, 기프티콘으로 전환해서 현금화할 수도 있으니 걱정 마세요. 두 어플은 동일한 회사에서 나온 거라서 포인트 모으는 방법이 동일합니다. 출석 체크와 뉴스 보기가 있고 무료 충전소를 통해 포인트 모으기가 가능해요. 출석 체크와 포인트 생산소보다는 무료 충전소를 추천드려요. 모이는 포인트가 훨씬 많거든요. 정리해보면 내 자본 투자 없이 무료로 코인을 모으고 시세 상승까지 누릴 수 있는 코인 앱테크예요. 무료 충전소를 적극 활용하시고요. 확실한 현금화가 가능하니 꾸준히 하시면 좋습니다. 회원 가입하실 때는 영상 더보기란에 추천 코드를 입력하세요. 무려 5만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자투리 시간 활용하시면 분명 좋은 부업 앱테크가 될 수 있습니다. 추천드립니다.